가성비 좋은 클로코브 바벨입니다. 이 바벨은 제가 스마트 스토어에서 22만원을 주고 구매를 했었는데, 근데 사실 잘못 샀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 고무가 검은색으로 된 버전인데 이 가운데 센터 knurling이 없습니다. 근데 5만원 정도를 추가하게 되면은 이쪽 고무가 파란색에 센터 knurling도 있고 전체적인 knurling이 조금 더 센 바벨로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를 하지 않는 걸 보니까 구매를 하시려면 해외 배송으로 구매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밖의 특징 같은 경우에 이 바벨은 여기 베어링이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. 지금 보시면은 아무것도 안 껴놨는데도 돌리면 이렇게 잘 돌아갑니다. 이거 원판을 끼고 나서 돌리면 거의 계속 돌아간다라고 보셔도 되는데, 이게 역도를 할 때는 어떻게 보면 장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프레스나 벤치를 하시는 분들은 베어링이 잘 돌아가게 되면은 손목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바벨은 프레스나 벤치하는 용도로는 추천을 안 하지만 그 밖에 뭐 스쿼트라던가 그리고 뭐 데드리프트를 할 때 탄력봉이 하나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이 바벨을 적극 추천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knurling, 하나는 역도용, 또 하나는 파워바 위치입니다. 그리고 이 지름 같은 경우에는 28mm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감키는 느낌, 바벨 휘는 느낌도 나쁘지는 않은 가성비 좋은 바벨입니다. 그래서 한번 탄력봉을 하나 구입하겠다라고 한다면 이거 하나 구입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